2024년 4월 11일입니다. 여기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매일 가끔 지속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비료 좀 팔아주십시오. 자, 이분은 하우스는 넓죠. 하우스는 넓은데 이게 순만 보면 괜찮아. 순만 보면 안타깝게도 여기 지금 흰가루가 많아요. 흰가루가. 왜? 흰가루는 제가 늘 표현하지만 건조해서 시작해서 다습에서 팡 터진다 그랬어요. 자, 왜 건조하냐 이거지. 그냥 봤을 때 순은 좋아. 근데 건조하다. 왜? 식물은요, 뿌리가 약해도 지상부에 습이 형성되면 잎줄기가 이 습을 땡깁니다. 그렇게 되니까 뿌리가 적어도 순의 양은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게 안 맞는 거죠. 뿌리가 <laughs> 적은데 지상부가 증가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뿌리가 이 식물을 전체적으로 컨트롤 못해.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흰가루가 빨리 오고 습이 높으니까 자꾸 줄기를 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 흰가루가 많은 분들은 근본적으로 내가 이제 물관리, 그리고 이제 환기관리 이게 맞냐 이걸 다시 체크해야 돼요. 환기는 단순히 온도도 되지만 습이면 습 관리를 위해서 환기를 좀 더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요. 자, 흰가루가 지금 줄기를 탑니다. 자, 왜 타냐 이거지. 왜? 그런 걸 계속 고민하세요. 흰가루가 진짜 없는 집도 있어요. 정말 <laughs> 깨끗한 집도 있어. 왜? 그런 기준이 뭐겠냐. 이걸 생각해야 돼. 식물이 튼튼하면 흰가루도 적고 이 온실도 적단 말이에요. 그게 정말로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게. 자, 계속, 계속, 기준을 만들어내세요. 이분도 뭐 좀 달려는 간다. 자, 계속 같은 얘기. 참외가 달리냐. 그리고 이 경도는 확실히 환기에서 나옵니다. 근데 식감이 중요하다. 식감. 식감은 물 주는 간격, 물 주는 양, 그리고 이제 과즙도 똑같아. 물에서 나오는 거고, 마지막 당도. 당도는 물론 광합성이 필요하지. 하지만 예, 양분과 이제 광합성 이 모든 것에서 맛있다 이런 열매가 나온다. 막 진짜 막 달다 이런 열매 말고 그냥 이제 맛있다, 맛있는 상태에서 과즙이랑 이 후숙 저장성이 있으면 1, 2등 참외가 되는 겁니다. 1, 2등 참외가 뭘까? 이거를 한번 생각해봐요. 이거를. 그게 기준점이 돼야 된다. 자, 계속 고민을 해야 되고, 자, 환기, 그리고 <clears throat> 하우스 사이 이 물길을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 물기를 못 잡으면 습을 못 잡아. 습이 뭔지 알죠? 습도입니다. 습도. 이 습도가 높아지면 알잖아요. 곰팡이가 많이 생겨. 곰팡이가. 흰가루는 곰팡이입니다. 잿빛도 곰팡이입니다. 자, 곰팡이는 습이 높은 하우스에서 확확확 번진다. 그걸 기억해야 돼. 내 밭에 자꾸 이 균이 많으면 배수로부터 다시 생각해요. 배수로부터. 배수로가 안 맞다는 거야. 그 배수로에서 물이 자꾸 들어오니까 자꾸 곰팡이가 생긴다. 곰팡이가. 음? 하우스는 뜨겁지, 바닥에 물은 있지. 이게 증발하면서 이게 다 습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정말 간단하게. 그죠? 이게 다래도 이게 이런 걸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다시 표현합니다. 물기를 다시 체크하세요. 자, 이거 골물 좋겠네. 열매 색깔을 놔봐야 되고 따봐야 합니다. 어이구, 뭐 소복하게 날렸다, 소복하게. 어이구. 그죠? 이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게 색깔이 났을 때, 뿌리가 어떤지가 나와. 그리고 하나 더, 1, 2등 참외냐. <laughs> 자, 2, 3, 4월까지는 그렇다 칩시다. 이때는 깨놓고 100박스 이짝 저짝이잖아요. 하우스 큰 집들은 뭐 더 따겠지. 200박스도 있겠지. 자, 근데 이렇든 여튼 2, 3, 4월은 500에서, 뭐 정말 잘하면 700, 800이야. 자, 5월, 6월, 7월, 8월 이 네 달 동안 300박스에서 정말 많으면 500박스가 나옵니다. 이때 내가 1, 2등 참외를 받으면 고미단가가 달라져. 고미단가가. 이게 3만원 고미단가 할게 이게 4만원까지 안 돼도 4만원까지? 그렇게 되면 <laughs> 아이고, 이것만 따도 1000만원이 넘는단 말이야. 이런 생각으로 농사를 지어야 돼요. 2, 3, 4월은 물론 뭐 올해 날씨가 좋아서 뭐 더 좋았으면 좋았는데 올해는 어쩔 수 없대도 이미 끝난 거야. 이미 거기에 자꾸 아이고 내가 뭐 작년엔 더 했는데 이미 끝난 거고 5, 6, 7, 8월 300박스 따요. 그러면 되잖아. 300박스 따가 고민아까를 높이래도 2만원 말고 3만원, 4만원 이렇게 높여버리면 된다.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진짜 자신 있다, 6, 7, 8월도 갈 수 있다 이런 분들은 500개 따버려 그냥. 그러면 2천만원까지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수량과 1, 2등 참외. 제가 농민들한테 표현하는 게 이겁니다. 수량은 물에서 나와. 근데 1, 2등 참외는 이거는 진짜 양분부터 해서 모든 걸 다 맞춰내야 돼요. 그걸 해보라는 겁니다. 그 선봉장이 천연인산이다. 천연인산은 뿌리를 바꿔주면서 칼슘과 이게 뭐냐 인산 그리고 고토 얘들의 흡수를 높여요. 그리고 천연인산을 잘 쓰면 근본적으로 잎이 못 떼지고 꽃이 오고 고토니까 맛이 올라가는 거야. 이 천연인산 하나만 가지고도. 그래서 제가 계속 표현하는 겁니다. 써보라고. 이거는 다르다고. 자, 그리고 4월까지는 제가 보자 10개 하면 이제 7만원인데 5월은 좀 낮춰줄 겁니다. 65,000원. 그리고 이제 나머지 6, 7, 8원 6만원에서 제가 어떻게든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왜? 달라. 진짜 달라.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주시는 결과물이야. 자, 제가 자꾸 이제 제 브랜드를 만든 이유가 이겁니다. 가격을 좀 더 안정시켜 드리려고. 왜? 여러분들이 잘 돼야 된다. 이게 제 소신이니까.
자, 그렇죠. 농민들이 잘 돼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더 멀리 내다봅니다. 자, 계속 고민해 보시고. 자, 계속 몇 줄 줄지도 고민하고, 순의 양이 중요한 겁니다. 순의 양이 많아지면 결국은 품질이 안 좋아. 품질이. 당연한 얘기입니다. 정말 당연한 얘기야. 왜? 뿌리는 한정되어 있는데 그 뿌리가 지상부를 다 커버하려고 하니까 힘들다. 자, 뭐 계속 그렇게 고민하면 되고. 자. 색깔이 나야지 정확하게 그 밭에 품질이 보입니다. 이게 다른 말로 뿌리가 보이는 거지. 자, 참고하시고. 남았네. 자, 이 종자는 좀 더 동군 종자죠. 맛은 있더라. 아삭거리더라. 자, 모든 건 장단이 있습니다. 장단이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나쁘겠지. 둘 다 좋은 케이스는 참 어렵죠. 하지만 그게 가능은 하다. 이런 얘기. 자, 계속 체크하시고. 지금도 열매만 나와주면 재밌어요. 열매만 꾸준히 나와주면. 왜? 시세가 아직은 높으니까. 4월 20일 이짝저짝이잖아요. 아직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이런 얘기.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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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는 방식이 맞대도 계속 하나도 그렇게 해야지 돼. 아쉽다고 두블리가 많이 달리면 꽁알이야, 꽁알. 올해는 이 두블리 꽁알이 얼마나 많았는데. 왜? <laughs> 한 번에 달리니까. 한 번에 달리면 뿌리가 못 견뎌요, 뿌리가. 자, 골물 주가마가 체크하시고. 자, 기준점이 나옵니까? 다양한 기준들이 쌓여야지 자신의 노하우가 됩니다. 그걸 이해하길 바래요. 아이고, 화이팅 해봐요 좀. 같은 시간대, 같은 날, 같은 시간대, 왜 결과물이 이렇게 다르냐 이거예요. 응? 결과물을 바꾸어 내세요. 그래야지 뛰어 넘습니다. 어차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좀 못됐게 더 해봐요. 못됐게. 그게 좀 아쉬워요. 자, 참고하시고. 이게 대본 없이 이렇게 막 하는 게 정말로 이게 힘든 겁니다. 그냥 사진만 보고 계속 <laughs> 뭐 같은 얘기든 어쨌든 막 계속 하는 거잖아. 이게 얼마나 힘든 건데 왜 저의 노고는 다들 인정을 안 해주지? 배 대표 박수! 이런 것 좀 해줘 봐봐요. 진짜 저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려고 이마이 노력하는데 왜 자꾸 태클을 걸고 나쁘게 얘기하는 건지 다시 표현합니다. 막 결국은 제가 보지 마라 해도 조회수가 또 500이 넘어갔어요. 그런 게 좀 저는 마음이 좀 그래요. 도와주면서 좀 봐요. 그게 인간 대 인간으로서 예입니다. 자, 항상 응원합니다.